같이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한 절 말씀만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프리카의 한 모슬렘이 기-, 아, 그리스도인으로 개종을 했습니다. 놀란 친구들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자넨 왜 그리스도인이 되었나? 그가 아주 명쾌하게 대답을 했습니다. 글쎄, 이렇게 대답할 수 있겠군. 길을 가는데 갑자기 갈림길이 나타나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른다고 가정해 보세. 갈림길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죽었고 다른 사람은 살았네. 자네들 같으면 누구에게 길을 묻겠나? 마호멧은 죽었지만 예수님은 살아나셨다네. 아멘. 뭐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확실한 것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리가 지금 여기에 있다는 사실입니다. 과거에 누가 살았고 역사책에서 듣고 배운 그 많은 사람들에 대해서는 입증할 방법이 없지만 결코 부정할 수 없는 한 가지는 저와 여러분이 지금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요 데카르트가 cogito ergo sum, 생각한다, 고로 나는 존재한다. 다른 모든 것은 불확실해도 사유하고 존재하는 나는 확실한 것 아닌가, 그렇게 얘기하기도 했는데요. 다른 모든 것은 부정돼도 저와 여러분이 이 자리에 있다는 것은 결코 부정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만큼 확실한 것이 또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누구도 자신이 있는 이 자리를 영원히 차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즉, 누구든지 이 세상을 떠난다는 것입니다. 이것을 전 우주적으로 임하는 우주적 종말과 구별하여 개인적 종말이라 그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아무리 발버둥 치며 도망쳐도요, 부정하고 부인하고 외면해도 그 누구도 예외 없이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떤 사람이 집 근처의 묘지를 지나던 중 흥미로운 그 묘비명을 보게 되었습니다. 세 줄로 된 묘비명인데 이렇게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나도 전에는 당신처럼 그 자리에 서 있었소. 약간 웃음이 나오는 글귀를 따라 계속 읽었는데요. 두 번째 글귀는 이랬습니다. 나도 전에는 당신처럼 그곳에 서서 그렇게 웃고 있었소. 어, 이거 그냥 재미로 쓴 글귀가, 글귀 같지 않아서요. 긴장된 마음으로 마지막 글귀를 읽었습니다. 이렇게 쓰여 있었습니다. 이제 당신도 나처럼 죽을 준비를 하시오. 어, 이렇게 써 있었다고 해요.
어, 지난주 목요일에 장례식 인도를 위해 추모 공원을 다녀왔습니다. 근데 그 안내하는 그 관리인의 말이 한없이 길어져 가지고 조금 지루해서 이제 같이 갔던 장로님들하고 어, 이미 안장돼 있는 아, 그 납골돼 있는 분들의 이렇게 면면을 좀 이렇게 둘러보았는데, 정말 그 다양한 분들이 아, 이미 잠들어 있었습니다. 어린 나이에 아, 이미 세상을 달리한 분들부터 나이가 들어 돌아가신 분들까지 다양했습니다. 아, 어린 나이에 세상을 달리하신 분들의 유골이 보관되어 있는 그 봉인된 유리관 안에는 그 가족 친구들이 이렇게 그 뭐 사진이든 그리움을 전하는 말들로 그 관을 채워 놓아 더욱 애절한 그리움이 이렇게 묻어나는 것을 이렇게 느낄 수 있었습니다. 아, 여러분, 제가 왜 그곳에 가 있었던가요? 아, 먼저 가신 분을 배웅하기 위해 제가 거기에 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 이미 이 세상을 떠나는 순간 주 앞에 있겠지만 그걸 우리가 의식적으로 다시 만난 들을 확인하기 위해 저는 천국 가는 길을 배웅하기 위해 그곳에 가 있었던 거죠. 그런데요, 사실은 잠시 제가 미리 그곳에 가 있었을 뿐입니다. 얼마 후에는요, 어, 제가 주관했던 그 장례식을 다른 사람이 주관하고 있을 것이고, 저는 그곳에서 또 다른 사람들의 환송을 받은 날이 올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중요한 것은 누구도 그곳을, 그 자리를, 그리고 그 시간을 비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설교에서 했던 수없이 많은 그 약속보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반드시 지키겠다고 했던 공약보다, 이루겠다고 했던 맹세보다 분명히 더 확실한 것은 우리는 이 자리를 떠난다는 것만큼 확실한 것은 없다는 것입니다. 인류학자들이 조사하여 발표한 것에 따르면 세상의 모든 나라, 민족, 종족, 그것이 미개인이든 문명인이든 도시에 살든 산간, 산간 벽지에 살든 누구를 막론하고 조사해 보니까 많은 공통점들이 있었는데, 그 공통점들 중에 하나가 모든 민족, 종족들은 내세와 영혼 불멸설을 믿고 있더라 하는 것을 조사하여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종족들은 내세에 대한 두려움과 경건한 마음을 갖고 살고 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그런지 우리가 요즘 보는 영화들도 현세와 내세를 연결하여 그렇게 테마로 잡고 그렇게 만들어진 영화들도 매우 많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러한 진실 앞에, 사실 앞에 우리는 좀 진지하게 질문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누구나 맞이할 수밖에 없는 지점, 우리 인생의 마지막 지점, 우리가 그 지점에 선다면, 즉 이 세상을 떠나는 날 나는 어디로 갈 것이며, 그리고 나는 어디서 나의 영혼을 보낼 것인가, 그 질문 말입니다. 파스칼이라는 사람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제가 종종 하는 말인데요. 세상에는 두 종류의 인생이 있다. 신이 있다고 믿고 사는 사람들과 신이 없다고 말하는 두 종류의 사람들로 구분할 수 있다. 물론 그렇겠죠. 그런데 나는 신이 없든지 있든지 나는 신이 있다는 쪽에 나는 나의 고백을 담고 살 것이다. 파스칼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신이 없다고 믿고 신이 없는 것처럼 살다가 후에 죽은 후에 우리가 죽어보니까 신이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거 큰일이 아니겠는가? 반면에 신이 있다고 믿고 신의 뜻대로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났을 때 정말 신이 있다면 이건 굉장한 사건이 될 것이다. 그런데 그렇게 살다가 죽어보니까 신이 없다. 그래도 어쩔, 그래도 어쩔 수 없지. 이 땅에서 착하게 진실되게 산 것만으로도 그 인생은 충분히 의미가 있지 않겠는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러면서 파스칼은 이 세상에서 가장 미련한 인생이 누구인가? 바로 신이 없다고 주장하며 신이 없는 것처럼 사는 인생이 이 세상에서 가장 어리석고 한심한 인생이다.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냐하면 세상에서 자신의 내세를 가지고 도박을 하는 것처럼 위험한 일은 없으며, 또한 이 내 이 현세에서 그 영혼을 걸고 도박을 하는 것처럼 미련한 것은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세상에는 잠시 견디면 지나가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못 가져도 못 누려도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세상에는 못 가지고 못 누리면 실패자가 되는 것 같이 생각되어 우리가 누리고 가지려고 애쓰지만 사실은 누리고 가져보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느끼는 순간이 훨씬 더 많다는 것도 어찌 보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경험하는 인생의 진실입니다. 여러분, 그렇, 그렇지 않나요? 비교하고 끊임없이 대비하면서 야, 나도 저런 거 가져야지, 나도 저랬으면 하고 바라는데 실제로 가져보고 누려보면 별것 아닌 것들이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잠깐이라는 공통점인 거예요. 고난도 잠깐이고, 못 가지고 못 누리는 것도, 그리고 누리고 갖고 사는 것도 모두가 잠깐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들면 있어도요, 그리고 내가 그 자리에 서 있어도 누리거나 경험하지 못하는 것이 훨씬 더 많아지는 게 인생의 진실이기도 합니다.
요즘 우리가 사는 날이 길어져서 백 세 시대를 이야기해도 여러분 그래봤자 백 세 아니겠어요? 그래봤자 백 세입니다. 그래서 영국 역사가 그리고 또 수필가인 토마스 칼라일은 이런 유명한 말을 했습니다. 인생, 이것은 두 개의 영원 사이에서 번쩍 빛나는 한, 한순간의 섬광이다. 어, 이 칼라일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두 개의 영원 사이에서 잠깐 빛나는 섬광이다, 이런 말을 했던 것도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잠깐인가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고 있는 거죠. 어쨌든 너무 멋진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을 떠난 이후라면 이건 전혀 다른 이야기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아, 그건 되풀이 될 수 없는 사건입니다. 아, 그리고 칼라일의 말처럼 그것은 영원한 시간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사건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시간 안에 거하는 것은 돌아와서 다시 시작하거나 후회하고 돌이켜서 또다시 다른 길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결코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에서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아, 이 부자와 나사로가 동시에 죽어서 이 세상을 떠나게 됐는데, 아, 나사로는 주님 품에, 부자는 지옥에 떨어지게 된 거예요. 그러자 부자가 너무 안타까워하면서 이, 그러니까 그들이 이제 가게 된 저 세상에서 이 세상으로 사람을 보내서 어, 우리 형제들은 내가 있는 이곳에 오지 않도록 도와달라, 그렇게 부탁을 해요. 여러분, 그럴 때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 세상과 저 세상은 오고 갈 수가 없다. 저 세상은 저 세상에 속한 것이고 이 세상은 이 세상에 속해 있기에 그 세상에서의 선택이 이 세상을, 그러니까 그들이 살아갔던 현세의 선택이 내세를 통해서 바뀔 수는 없다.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 보여주고 있는 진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존 가드너라는 사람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인생은 지우개 없이 그리는 예술이다. 잘못 그리면 지우개로 지우고 다시 그릴 수 있어요. 근데 인생은 그럴 수 없다는 것입니다. 기회가 있으면 서럽지 않아요. 기회가 있으면 의기소침하지 않아도 됩니다. 기회가 있으면 실패를 거울 삼아 다시 일어서면 됩니다. 그런데요, 다시는 기회가 없는 것도 있어요. 이 세상을 떠난 후 우리가 맞이할 세계, 그리고 우리가 거하게 될 그곳은 다시 기회를 가질 수도 없고, 우리가 실패를 거울 삼아 다시 그곳에 안 갈 수 있는 돌이킬 방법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두 번 다시 기회로 돌아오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보내는 편지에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지라. 여러분, 아무리 말해도 듣지 않고 아무리 말해도 돌이키지 않고 아무리 강조해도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들, 그들을 위해 사도 바울은 기도할 때마다 권면할 때마다 그 눈의 눈물이 그치지가 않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왜 이렇게 안타깝게 그들에게 원하고 외치고 권면하며 또다시 고백하며 나아갈 수밖에 없었을까요? 여러분, 왜냐하면 이들은 정해진 결론 그리고 멸망을 향해 숨가쁘게 달려가고 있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알았기 때문에 그 간절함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인생을 끝나면 돌이킬 수 없는 그 영원을 그들은 맞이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사도 바울은 알았기에 그토록 그들을 향한 그 마음이 간절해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가? 내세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처럼 이 세상에서 먹고 마시고 누리는 것이 모든 것인 것처럼 생각하는 그 사람처럼 우리는 살아도 되는 것인가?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이 질문을 여러분 스스로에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나의 영혼을 어디서 맞이할 것이며 어디서 보낼 것인가? 삼 박 사 일 휴가 가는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좀 더 길게 여름 vacation을 떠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나는 나의 영혼을 어디서 맞이할 것이며 나는 나의 영혼을 어디서 보낼 것인가? 얼마 전에 했던 예화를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기억하시는 분들은 이해하고 들으시고 기억이 안 나시는 분들은 새롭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어느 날 몇몇 제자들이 소크라테스에게 물었습니다. 선생님, 인생이란 뭡니까? 소크라테스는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하지 않고 제자들을 사과나무 숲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때마침 사과가 무르익는 계절이라 달콤한 향기가 코를 찔렀습니다. 소크라테스는 제자들에게 숲길을 걸어가며 말했습니다. 각자 마음에 드는 사과를 하나씩 골라 갖고 오도록 하라. 그러면서 그는 몇 가지 주의사항을 전해 주었습니다. 한 번 지나간 길은 돌아갈, 되돌아갈 수 없고 선택은 단 한 번뿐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라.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제자들은 사과나무 숲을 걸어가면서 자신의 마음에 드는 사과를 고르기 위해 주변을 살피면서 두리번 거시면서 세심하게 살피면서 그렇게 맛있어 보이는, 가장 탐스러워 보이는 사과를 하나씩 선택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제자들은 저마다 하나의 사과를 따들고 숲이 끝나는 지점에 도착을 했습니다. 소크라테스는 먼저 와서 그들을 기다리다 웃으면서 제자들을 맞이했습니다. 자, 이제 제일 좋은 것들을 골랐겠지? 아, 이렇게 제자들에게 물었습니다. 제자들은 자신이 선택한 사과를 남의 것과 비교하며 어, 자신의 사과를 선생님이 어떻게 평가하실지 궁금해하면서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소크라테스가 바라보니까 자신 있는 제자는 하나도 보이지 않는 거예요. 어, 잠시 후 소크라테스가 물었어요. 왜? 너희들이 고른 사과가 만족하지 않니? 물었습니다. 아, 그러자 한 제자가 용기를 내어 선생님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한 번만 다시 고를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이렇게 요청을 했어요. 그러자 소크라테스가 아니 왜? 그랬더니 한 제자가 말하기를, 글쎄요, 맨 앞에 너무 탐스러운 사과가 있어서 따고 보니까 아, 지나갈수록 좋은 사과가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 한 번의 기회를 더 주시면 얼마나 좋겠어요? 라고 요청을 했습니다. 그러자 다른 제자들이 용기를 내서 여기저기서 떠드는데, 선생님, 저에게도 기회가 한 번만 더 주어졌으면 좋겠어요. 글쎄 저는요, 처음에 있는 사과보다 뒤에 있는 사과가 좋은 것 같아서 지나쳤는데 뒤에 걸 따고 보니까 앞에 게 훨씬 좋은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시면 나는 가장 좋은 사과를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순간 모든 제자들은요, 들썩들썩거리면서 모두가 한 번의 기회를 더 달라고 그렇게 소크라테스에게 외치고 있었습니다. 약속이나 한 듯이 그렇게 외치고 있었어요. 이 말을 듣고 있던 소크라테스가 껄껄 웃으면서 그러나 단호하게 고개를 크게 내저으며 엄숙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안 돼. 그것이 바로 인생이야. 인생은 언제나 단 한 번만 선택하는 것이거든. 그리고 결코 돌아갈 수 없는 것. 그것이 인생이란다. 인생이 뭡니까? 질문하는 제자들에게 소크라테스는 이 대답을 결론으로 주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소크라테스는 체험을 통해 결국 인생이란 무엇인가라고 묻는 제자들에게 답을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미래를 선택할 수 있는 기회는 단 한 번 주어졌을 뿐이란다. 그래서 일생이란다. 이렇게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한 번밖에 주어지지 않았는데 그 기회가 언제 끝날지 모른다는 겁니다. 과수원의 끝이 있는 것처럼 우리도 인생 끝 지점에 누구나 다 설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것이 영원을 좌우한다는 사실입니다. 영원을 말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오늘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예수님만이 그 영원한 생명에 이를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만이 그 영원한 생명에 이를 수 있는 유일한 진리를 가르쳐 줄 수 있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만이 그 영원한 생명을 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다른 진리도 없습니다. 다른, 다른 이로 말미암고는 이 생명이 결코 주어지지 않는다고 성경은 너무나도 분명하고 확실하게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이 이것을 위해 오신 것입니다. 우리를 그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시기 위해 주님은 친히 십자가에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를 구속하셨습니다. 십자가 외에는 그 아버지께로 갈 수 있는 길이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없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내가 곧 길이다. 다시 번역하면 내가 곧 유일한 길이다. Only way, 내가 유일한 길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주님께서 죽으신 후 삼 일 동안 무덤에 계셨습니다. 여러분, 삼 일 동안 주님은 무엇을 하셨을까요? 이 세상의 사역이 힘들었기에 이제 삼 일간 좀 쉬자, 잠을 주무셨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베드로 사도는 그 삼 일 동안 예수님은 옥에 있는 영들에게 전파하셨다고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죽어서도 일하신 분입니다. 여러분, 죽어서 무슨 일을 하셨습니까? 사망 권세를 정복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사망 권세도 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나의 부활로 말미암아 온전히 정복된다는 것을 우리 주님은 죽어서도 일하시고 죽음으로써 이 모든 것을 정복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부활의 소망을 주신 것입니다. 사망 권세가 정복되는 그날 주님은 부활하셔서 우리가 바로 그 부활 가운데 있다는 것을 확증하여 저와 여러분들에게 보여주신 분, 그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곧 유일한 길이다. 내가 곧 유일한 진리다. 내가 곧 유일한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그렇게 소개하고 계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모든 일을 행하신 예수님은 우리에게 이 놀라운 부활의 생명, 영원에 참여할 수 있는 매우 단순하고 분명하고 너무나도 분명한 명료한 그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영원에 이를 수 있는 길, 너무 복잡하여 우리가 수없이 많은 깨달음을 통해서 갈 수 있는 길이라고 말씀하고 계시지 않아요. 우리가 도를 닦거나 우리 몸을 상하고 우리 몸을 찢어드리고 그런가 하면 내 자식을 불살라 하나님 앞에 드려 정성으로 갈 수 있는 나라, 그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니라고 우리에게 너무나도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한 가지, 우리 주님이 내신 길, 우리 주님이 초청하신 길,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길, 그 길에 우리가 따라가기만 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것만이 길이고 그것만이 방법이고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너무 분명하고 단순한 길, 십자가가 나를 위한 사건임을, 그리고 주님의 부활 속에 내가 부활이 있다는 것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영생에 이를 수 있는 유일한 길이라고 주님은 설명하고 계신 겁니다. 옛부터 뱃사람들은 캄캄한 밤에, 캄캄한 밤중에 칠흑 같은 어둠, 뭐 이렇게 그럴 때 배를 항해할 때 그들의 방향을 바로잡기 위해 그들이 주시했던 것은 늘 한 가지 점입니다. 바로 북극점입니다. 북극성을 바라보면서 그들은 항해를 하죠. 왜냐하면 다른 모든 별들은 시간이 지나는 대로 그 위치가 변하지만 오직 북극성만은 위치가 변하지 않고 늘 그 자리에 있기 때문입니다. 최신에는 그 전자장비가 워낙 발달이 되다 보니까 이제는 모든 함선들은 밤낮을 가리지 않고 가고 싶은 방향을 찾아갈 수 있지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첨단 전자장비를 갖춘 배들도 일 년에 딱 한 번씩 하는 일이 있답니다. 그것은 뭐냐 하면 북극성을 바라보며 일 년에 한 번씩은 전자장비의 방향을 북극성을 향해 다시 재조정하는 일, 이 일만은 빼놓지 말고 해내야 되는 그런 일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인생의 방향도 영원히 변치 않으시고, 그리고 영원한 생명과 그리고 영원한 진리로 인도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유일한 점에 우리 인생의 목표를 맞춰 놓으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잠시 잠깐인 것은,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것은 가져도 그만 안 가져도 되는 것, 그리고 내게 너무 기묘한 것 같은데 시간이 지나면 별 소용없어지는 것, 그런 것들은 순간순간 선택해야 하며 살아가셔도 됩니다. 그런 것들은 실패하면 실패를 거울 삼아 다시 실패하지 않도록 노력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영원을 걸고 도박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영원은 다른 것과 결코 타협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히 믿으셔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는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의 예상대로 찾아오지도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입니다. 바로 오늘입니다. 우리의 목표 지점을 북극성 대신에 예수께 맞추시고 그 주님을 향해 나아감으로 우리 주님이 원하셨던 그 영원한 생명 모두가 소유하시는 이 귀하고 아름다운 부활의 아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영원에 대한 문제인데 우리는 그것들보다 잠시 누리는 것, 잠시 소유하는 것, 잠시 만족스러운 것들에 모든 인생의 목표를 걸어놓고 그것을 갖지 못하고 누리지 못할 때 너무 안타깝고 답답해하면서도 내 영원의 문제에 대해서는 얼마만큼 주의하며 얼마만큼 간절한 마음으로 그 부분을 대하고 있는가를 다시 돌아볼 수 있는 이 부활의 아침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바뀔 수 있는 것도 있고 돌아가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한 번 선택하면, 한 번 결정되면 결코, 결코 바뀌어지지 않는 것, 영원에 대한 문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분명히 고백하며 십자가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 주님 흘리신 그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의 영이 다시금 살며 하나님의 영혼에 참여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되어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아들을 우리를 위해 이 땅에 내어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아들을 죽음에서 불러일으키시고 우리를 그 영원한 나라까지 초청하시고자 지금도 우리 곁에서 일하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은총과 그 은혜와 그 은총이 우리의 은총, 우리의 은혜 되게 하시고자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까지 찾아오셨고 우리를 불러 이 영화로운 자리에 앉게까지 도우시고 인도하셨던 성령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가 이 생명을 받았음에 생명을 선포하며 생명을 보여주며 생명이 있는 자답게 살아 하나님의 영광 그 나라를 온 세계에 보여주기로 다짐하며 이 자리에 있는 우리 사랑하는 신원예닮교회 모든 성도들과 속해 있는 모든 가정들과 그 가정의 모든 자녀들과 이들이 살아가는 모든 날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